안녕하세요. 저기 오늘은 저기 나인봇 그 es two 모델을 중고로 구입했는데 이게 보니까 이렇게 핸들이 까딱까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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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격이 있더라고요. 까딱까딱 까딱까딱. 요 유격은 하부에 그 고무 부싱이 있어야 되는데 그 부싱이 없으면은 이렇게 유격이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택배로 요렇게 생긴 부싱을 구입을 했고요. 요 부싱을 그 밑에다가 끼워주면은 요런 유격 자체가 없어집니다. 근데 요거는 소모품이기 때문에 한 번씩 갈아줘야 되고 또 잘 빠지게 돼 있습니다. 한번 요걸 한번 교환해 보겠습니다. 먼저 킥보드를 살짝 접고, 그 다음에 뒤집어서 이런 데다 올려놓고 <clears throat> 여기 보면은 육각렌치가 있습니다. 육각렌치. 여기 육각렌치가 요게 풀리기 때문에 여기 있어야 되는 고무가 빠지는 겁니다. 양쪽 다 이쪽에, 이쪽에도 있고, 예, 이쪽에도 있고 두 군데 다 있습니다. 요 육각렌치로 이렇게 풀어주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예, 요 부싱에다가 록타이트를 한 면에 예, 살짝 칠해주고, 그 다음 속에도 좀 칠해주고, 어, 됐어 됐어, 어차피 흘려들어 해서, 예, 저 방향은 저렇게 낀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 쏙 밀어 넣어주고, 반대편도 마찬가지. 됐어. 너무 많이 하면 나중에 못 뺍니다. 바퀴를 이렇게 틀어주면은, 딱 끼웠고, 그 다음 육각렌치로 양쪽 다 쪼아주면 됩니다. 엄청 세게 쪼을 필요는 없고, 저기 홈이 들어가서 이제 고무에 물리게끔 되어 있습니다. 어느 정도 쪼다 보면은, 음, 네, 됐어. 네.
스톱. 여기 옆에도 살짝만 더. 됐어. 그래서 네, 교환을 하고 난 다음에 다시 이제 요거를 이렇게 펴보면은 안 넘어갑니다. 이게 안 걸립니다. 이게 힘, 힘 줘서 세게 이렇게 밀어야 따까닥 그러면서 걸리고요. 그 다음에 아까 전에 있던 유격 까딱까딱까딱 까딱 자체가 아예 없습니다. 완전히 없습니다. 안 흔들립니다. 그냥. 대신 이제 접을 때도 이걸 이렇게 해서 세게 해야만 됩니다. 이게 전에 부싱이 없을 때는 그냥 발만 갖다 대도 딱 됐었는데 지금은 완전히 이렇게 견고하게 그 부싱이 그 부분을 채워서 안 흔들리게끔 합니다. 예. 혹시 요거 부분이 흔들리는 분들은 요 부품만 교환하면 되고요. 인터넷에서 es2 부싱이라고 검색을 하면은 약 한 오천 원 정도의 쌍으로 팝니다. 요것만 교환하면은 다시 새 것처럼 탈 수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